혼자 사는 70살 복순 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고모, 저 진우예요. 오빠 아들이요. 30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던 조카. 갑자기 나타났어요. 다음 날 찾아왔어요. 양복 입고 큼직한 쇼핑백 들고 고모, 이거 6년근 인삼이에요. 이건 홍삼액이에요. 이건 안마기예요. 어깨 아프시잖아요. 100만 원은 넘어 보이는 선물. 그것도 모자라서 고모, 발 좀 닦아드릴게요. 대야에 따뜻한 물 받아서 복순 언니 발을 씻겨줬어요. 눈물까지 글썽이면서 고모, 그동안 연락 못 드려서 죄송해요. 이제 제가 아버지 대신 모실게요. 복순 언니가 감동해서 울었어요. 우리 진우가 이렇게 컸구나. 근데 이상했어요. 30년 동안 연락 없다가 갑자기 100만 원어치 선물에 발까지 씻겨줘? 이거 무조건 의심이 되잖아요. 세상에 공짜 효도는 없는 거죠. 그리고 그 조카 이상한 질문을 했어요. 고모, 인감도장 어디 보관하세요? 보이스피싱 조심하셔야 해요. 인감도장? 왜 갑자기 인감도장 위치를 물어봐? 복순 씨는 그냥 넘겼어요. 저 조카가 왜 효도를 했을까요? 그리고 장롱 밑에서 뭐가 발견됐는지 아세요? 2편에서 소름 돋는 진실 공개할게요. 구독 누르고 확인하세요.